이천이십삼 년도 만만치가 않다고 하면 주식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laughs> 주식을 사도 되기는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런 시기, 어려운 시기에는 비투 하시는 건 굉장히 어렵겠죠.
네. 어, 어떤 분께서 나오셔가지고 얘기하실 때 불황이 왔을 때 투자를 줄이지 않는 기업에만 투자해도 돈 번다고.
예. 네. 네네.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laughs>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는 네오의 지식창고입니다.
네.
<laughs> 간단하죠?
<laughs> 네, 네오님 활기 넘치는 셀프 소개 감사드립니다.
네. 네네.
그 지난번에 나오셔가지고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네네네. 아, 네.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요.
네네. 네네. 예.
한번 회고 한번 해주시고 전망까지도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이천이십이 년도가 좀 상당히 어려운 해였었던 것 같아요.
음.
특히 이제 뭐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다음에 코로나도 이제 저희가 희망을 가진 이천이십이 년이었지만 <laughs> 끝나지 않았고, 이제 이게 점점 중국으로 확산이 되고 있어요.
음.
이천이십이 년도 어려웠었지만 이천이십삼 년도 또 어렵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어.
이번에 어려움을 또 잘 견디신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에도 어려움을 잘 또 견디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또 계속 어려움만 있는 건 아니니까 이 어려움 속에서도 뭔가 희망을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을 또 찾아봐야겠죠.
네.
네.
어, 그 어렵다는 말씀을 조금 정량적으로 말하면 그 코스피 지수가 지금 이제 이천이백으로 다시 내려왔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네.
좀 더 떨어질 수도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내년에 더 떨어질 수도 있죠.
어, 이천 밑으로 막 이렇게요.
네네. 아, 이천 밑으로까지는 아니더라도요. 예, 지금보다는 조금 더, 한 십 퍼센트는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더라도. 어. 음. 아, 그럼 한 이천에서 이천백 대까지 그 사이.
네네네. 네.
그래도 뭐 그 정도면 괜찮네요.
네.
<laughs> 음.
그래도 한국이 많이 선방을 하고 있어요.
어.
이번 연도 한국이 수출 순위에서 육 위에 올랐습니다. 육 위.
어, 원래 한 십 몇, 십 몇이 아닌가요?
예. 원래 한 구 위 정도에, 한 이 년 전만 하더라도 한 구 위 정도였지만 지금 한 육 위까지 올라왔어요.
구이, 십이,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한국의 수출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다만 문제가 되는 거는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다 보니까, 원자재랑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적자가 나고 있어요.
음. 어. 음.
그러니까 요 문제만 해결하면 사실 한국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어. 그래요. 음.
근데 이제 그 에너지, 우리는 이제 에너지가 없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원자재나 에너지가 없다 보니까 음, 한국은 가공 수출, 가공 무역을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정부라든지 기업에서 좋은 해법을 가지고 좀 다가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럼 예를 들어 만약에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조금 원자재 부분에서 수월해지는 거고.
네. 네네네. 네네. 어, 좀 수월해지죠. 네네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지금 미중 패권 전쟁 있으면서 그 중국에 우리가 아무래도 수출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그런데도 그런 부분은 괜찮나 보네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세요.
음.
중국의 우리의 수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중국이 안 좋아지면 한국도 안 좋아질 거다.
네. 어. 그러니까.
예, 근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옛날에는 이제 화합하고 협동하고 이랬지만 지금 블록화되고 있잖아요. 근데 중국이 만약에 배제가 된다면 그 자리를 누가 차지하게 될까요?
음.
네, 저는 한국, 대만, 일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신흥국으로서는 이제 중국의 공장 역할을 할 수 있는 국가들이 베트남이나 그 다음에 인도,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정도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이런 신흥국들은 사실 갑자기 중국을 대체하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음.
그 가운데서 이제 한국이라든지 대만, 일본 기업들이 좀 선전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중국 시장을 일부 잃더라도 기회가 더 크다고 보시는 거네요.
네네. 기회가 더 클 수 있죠.
어.
왜냐하면 중국은 지금 내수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외국 걸 안 쓰려고 그래요.
음.
특히 한국 거.
음. 음.
지금 보시면은 중국에서 한국 휴대폰 팔리나요?
안 팔리죠.
아, 전혀 안 팔리고 있어요.
자동차도 안 팔리잖아요.
예, 자동차도 거의 안 팔리고 있고요.
음.
그러면 결국에는 중국의 부품만 열심히 대주다가 중국이 커지면은 한국이 살아남을 자리는 그다지 없을 겁니다.
음.
근데 오히려 중국이 죽게 되면은 한국이 그 안에서 살아날 기회가 저는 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그 미국 시장이나 유럽 시장 그런 쪽으로.
그렇죠. 미국이나 유럽 시장이죠.
아 그렇군요.
그 다음에 동남아 시장.
음 동남아까지.
네.
그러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만만치가 않다고 하면 주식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laughs> 주식을 사도 되기는 하는 거예요?
아, 주식을 사도 된다, 안 된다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음.
그냥 주식이 경제가 좋던 안 좋던 저는 적립식으로 꾸준히 그냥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한 달에 일정액씩.
네네네네. 왜냐면 사람이 내일을 예측할 수가 없어요.
음.
내일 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 부분, 이 상품이 좋다, 아니면 뭐 이런 제품이 좋다, 이런 거에서 뭐 느끼는 게 있다면 그냥 꾸준하게 적립식으로 사뒀다가 목표한 가격이 오면은 뭐 매도하시고, 그 다음에 더 내려가면 또 여윳돈이 있으면 또 사시고, 이런 전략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좀 안정적이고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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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런 시기, 어려운 시기에는 어, 비투 하시는 건 굉장히 어렵겠죠.
네. 어.
예, 비투는 극구 말리겠습니다.
음.
네네.
음.
그 네오님께서 투자를 되게 오랫동안 해 오셨잖아요.
네네네.
지금의 이런 좀 위기라면 위기라는 상황이 해결 언젠가는 해결될 거라고는 보시는 건가요?
네네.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뭐 경제라는 거는 항상 어렵지만도 않고 항상 좋지만도 않아요.
어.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에는 뭐 인플레이션에 따라 우상향을 하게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가 내려갈 때 견딜 수 있느냐, 그게 가장 관건이죠.
음.
네.
음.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이 이천이십이 년하고만 딱 비교했을 때는 이천이십이 년도 되게 많이 빠졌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도 딱 그 연도를 잘라서 봤을 때는 그래도 막 또 그렇게 하락은 아니니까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보다는 좀 멘탈적으로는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을까요?
네네네. 네네. 아무래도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가 하락기를 경험하고 어느 정도의 마음의 준비를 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많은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개개인들이 다 아, 내년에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비적인 관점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보다는 이천이십삼 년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이천이십사 년을 또 조심스럽게 예상해 본다면 점점 나아지는
네네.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좀 희망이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쯤이면 좀 마무리가 될 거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기술력이라든지 그런 새로운 기술력이 또, 어, 탄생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적립식으로 주식을 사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 주셨는데 어느 섹터나 어느 기업을 좀 사면 좋을까요?
네네. 네, 네네. 보통 우리 국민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어, 일 위가 삼성전자, 그 다음에 이 위가 카카오라고 그래요.
음. 어.
네, 그리고 외국 주식으로는 이제 테슬라, 지금 제일 많이 매수하고 있는 주식이 테슬라라고 합니다.
네.
어, 근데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 내년에 주도를 할 수 있는 섹터는 저는 이차전지 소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소재.
네, 이차전지 쪽.
어.
그러니까 배터리랑 이차전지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음.
네.
셀과 소재.
네네.
아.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는 게 삼성전자, 카카오 그리고 미국은 테슬라인데 이거는 주도주라고 안 보시나요?
네. 네. 일단은 반도체를 봤을 때 반도체 이번에 사 분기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이제 곧 있으면 실적 발표가 나올 텐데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 예상치가 마이너스 일조 원이에요.
음. 어.
예, 마이너스 일조 원 장난이 아니죠.
와. 네.
예, 그리고 삼성전자도, 어, 영업이익이 한 거의 반토막이 날 거라고 그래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반도체 기업들의 재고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다고 해요.
음.
이거를 소진시키려면 일단 가격을 다운시켜야 되고 마이너스가 나도 팔아서 이걸 소진시켜야 돼요.
음.
근데 지금 수요처가 마땅치가 않습니다. 뭐 예를 들면 스마트폰 지금 교체 주기가 이 년에서 삼 년으로 늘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네네. 그리고 스마트폰 가격대가 워낙 좀 높아지고 있잖아요.
아 비싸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교체 주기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요.
음.
특히 중국에서 이제 스마트폰이 많이 팔려야 되는데 많이 팔릴수록 한국에 있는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근데 지금 중국에서 코로나가 또 창궐되고 뭐 봉쇄, 뭐 봉쇄 정책을 펴진 않지만 코로나가 오히려 지금 확산이 되면서 봉쇄가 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수요가 지금 다시 죽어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반도체가 지금 많이 팔릴, 어, 상황이 아닌 거고요.
음.
더군다나 반도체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음.
그래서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나왔을 때 내년 일 분기까지는 상당히 어렵다고 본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네네네.
음. 지켜보자고 하셨죠. 네.
지금은 뭐 좀 더 이 분기까지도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들어요.
어. 아.
제가 생각했던 재고 물량이 생각했던 수준보다 더 높은 것 같아요. 지금 기업들이 반도체 재고 물량이.
음.
그래서 네, 마이크론도 지금 적자고요.
마이크론도 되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감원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도 우리나라는 감원은 아직 안 나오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감원은 안 하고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공장 증설을 멈추거나 아니면 줄이고 있죠.
어. 음.
계획했었던 걸 줄이고 있죠. 그 다음에 생산량도 좀 줄이고 있고요.
음 그렇구나. 아 진짜 힘든 상황이군요.
네네네.
그 삼성전자는 그래도 그 투자를 줄이겠다는 얘기는 안 하더라고요.
네, 삼성전자는 유일하게 지금 생산량 줄이지 않고 우리는 계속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삼성전자만 유일하게 지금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음. <sighs> 대단하네요. 그 줄긴 하지만.
네, 그러니까 그렇죠. 영업이익은 반토막 났어도 그래도 단 일 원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보통 다른 기업들이 야, 니네만 계속 그렇게 안 줄이면 우리 다 죽자는 거냐 이렇게 나오는데, 기업의 생리는 굉장히 냉정하죠.
음.
니네가 죽거나 말거나 우리는 괜찮아 이런 거죠. 근데 과연 삼성전자가 그렇게 나갔을 때 어떤 방향성이 생길까라고 많은 분들이 어, 궁금해 하시는데, 치킨 게임으로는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또 새롭게 생각하고 있는 분야가 자동차 반도체 쪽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에는 자동차 반도체 시장이 굉장히 커질 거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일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전기차나 자율주행차에는 반도체 개수가 뭐 몇천 개가 들어간다고 하니까요.
음. 맞아요. 이삼천 개가 막 들어가니까.
예, 그 부분만 해도 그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거고요. 삼성전자 쪽에서 얘기하는 바로는 그 반도체 주요 매출처가 뭐 옛날에는 뭐 예를 들면 피씨였다면 그 다음에 모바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음.
이 다음이 자동차 반, 예, 자동차용 반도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차량용. 아. 어.
이제 그런 수요를 생각했을 때 삼성전자는 수요를 줄이지 않고 우리는 그쪽 방향성을 키우겠다라고 저는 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어떤 분께서 그분이 나오셔 가지고 얘기하실 때 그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불황이 왔을 때 투자를 줄이지 않는 기업에만 투자해도 돈 번다고.
네네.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네.
<laughs> 어.
그 말이 정답이에요. 네. 왜냐면 그만큼 그 기업은 자신감이 있다는 뜻이고요. 일단 돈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
지금 같은 이 고금리 시-, 시대에 돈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중소기업 마진율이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거의 뭐 한 자릿수 낮은 한 자릿수까지.
네, 한 뭐 한 제가 생각할 땐 한 오, 육 퍼센트? 네, 오, 육 퍼센트밖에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대부분 중소기업들이. 근데 지금 <laughs> 은행 이율이 중소기업이 대출을 받으면 네, 한 칠, 팔 퍼센트 내야 돼요.
음. 아, 그러네. 아, 그러네요.
이율을요. 그러면 내가 예, 사업하는 의미가 없는 시기가 돼버린 거죠.
사업할 게 의미가 없지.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의 돈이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가 지금 투자를 할 때 가장 좋은 방향성으로 볼 수 있는 투자에 대한 지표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삼성전자는 굉장히 투자금이 많은 기업이죠. 그래서.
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삼성전자가 지금 이제 힘들기는 다 같이 이제 섹터가 힘드니까 근데 나중에는 그 격차가 더 벌어질 거고 지금 가격이 이제 볼 수 없을 거라고 한 이삼 년만 지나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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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아, 이게 지금 힘드니까 <laughs> 또 저게 희망 고문 아닐까 하면서도 아, 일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참 그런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삼성전자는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가격대에서 뭐 계속 사셔도 괜찮습니다.
음.
근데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내년 뭐 한 일, 이 분기까지는 그래도 어려울 거니까 뭐 크게 오를 부분이 없어서 지켜보자는 것 뿐이지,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뭐 지금 가격대에서 꾸준히 모아가는 전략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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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 국내에서 이 위 카카오 한번 이야기해보면 네이버 카카오도 좀 내년에 별로 안 좋을까요?
네네. 아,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조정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금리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는 성장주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좀 꺾이는 부분을 보셔야 돼요.
음. 네. 음.
예, 지금 내년 상반기, 뭐 내년 중반기까지 금리 인상이 지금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시기까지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금리 인상이 끝났다고 해도 그 금리가 한 일 년에서 이 년 사이는 계속 유지가 될 거기 때문에 네, 아무래도 향후 뭐 일, 이 년 안에는 해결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다만 뭐 신기술이 적용이 돼서 뭐 메타버스라든지 뭐 이런 신기술이 빨리 도입이 된다면, 어, 상황은 바뀔 수 있겠지만 내년에도 메타버스가 도입이 빨리 될 거라는 생각은 들지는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메타버스도 어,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적인 건데 소프트웨어적인 게 발전이 되려면 하드웨어가 받쳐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도체 판매량이 늘어나야 돼요.
음. 아, 다 연관이 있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반도체 판매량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메타버스가 발전할 수 있는 거지.
음.
메타버스를 발전시키려면 어마어마한 용량이 필요합니다. 이 용량을 채우기 위해서는 메모리 반도체가 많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반도체가 판매가 많이 되고 데이터 센터가 많이 지어지는 게 먼저 선행이 돼야 그 다음에 메타버스도 발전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네이버 카카오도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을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그 이티에프 중에 그 탑 텐 이티에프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타이거 탑 텐인가?
네네.
근데 그거 보니까 그거는 지- 진짜 엄청 빠졌더라고요. 그거는 거의 뭐 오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것 같던데 이티에프가.
네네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laughs>
이티에프는 뭐 그냥 그 비슷한 종목들을 골라 담은 건데 일 등주가 떨어지면 어쩔 수가 없죠.
음. 네.
예.
어. 그리고 또 아마존도 많이 떨어지고 구글도 많이 떨어지고.
예, 예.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보니까 반도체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나스닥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탑 텐 기업들이 더 많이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아무래도 반도체도 떨어지고 있지만은 성장주 쪽으로 떨어지는 게 더 컸죠.
음.
예.
그 네오님께서는 지금 여윳돈이 있다고 하면 삼전이나 카카오보다는 그래도 이차전지에 조금 더 비중을 싣겠다.
네네. 네네. 네, 저는 저, 저번 방송에서도 계속 이야기했지만 이차전지 쪽으로 투자를 하겠습니다.
음. 어.
그리고 저, 제가 실질적으로도 이차전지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음.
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차전지는 그러면은 이런 좀 불황이나 경기 침체 상황 속에서도 이거를 그나마 상대적으로 뚫고 갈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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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힘이 있는 부분은 뭐냐면요. 데이터적으로 봤을 때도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면은 전기차 시장이 엄청나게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전기차가 지금 생산을 하는 데가 이제 지엠, 포드 이런 완성차 기업, 뭐 현대차는 물론이고 많은 완성차 기업들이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을 이제 기점을 보고 있어요.
음. 음.
그 기간에 새로운 전기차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